반갑습니다. 무늬삼촌입니다. 오늘은 마산권 형광등 사이즈의 학꽁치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 지난주부터 해서 전어 영상 올리고 쉬면서 이렇게 학꽁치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학꽁치 같은 경우는 어둠이 내리고 나면 실제로 못 잡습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나서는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가지고 주말만을 기다렸는데, 오늘도 아침부터 계속 비가 내려서 낚시를 못하고 이제 2차 다시 오후에 출조를 했습니다. 일단 오늘 사용할 장비는 3m짜리 낚싯대에다가 3000번 릴, 그리고 원줄은 모노라인 2.5호입니다. 요즘 대세가 이제 이렇게 뭐 기울지, 빨딱지 이런 걸 쓰기 때문에 원래 제가 사용하던 채비가 아니고 이 채비로 <laughs> 해보려고 사왔는데 무게가 너무 안 나가다 보니까 캐스팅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이렇게 구멍찌 하나 달고 던질지용으로 구멍찌를 끼웠습니다. 그리고 학꽁치 바늘 하나, 위에는 G5 봉돌 하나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낚시를 할 겁니다. 그리고 미끼는 학꽁치용 크릴을 사용합니다. 뭐 크릴을 쓰셔도 되고 또 곤쟁이가 파는 지역에서는 뭐 곤쟁이 미끼를 쓰셔도 됩니다. 일단 바람이 너무 강해 가지고 밑밥을 뿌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캐스팅을 하더라도 바닥까지 금방 다가오기 때문에 이 낚시가 가능할지 조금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 뭐 깔치 아이가?
예, 깔치네요.
와, 한 3지 되겠는데? 예. 일단 뭐 어둠이 내리기까지 한 4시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낚시를 하다가 바람 죽는 타이밍에 그때 진짜 최선을 다해 가지고 학꽁치 잡는 모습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예보상으로는 6시부터는 그나마 바람이 조금 죽기 때문에 한 2시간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지금 채비는 하고 낚시도 하면서 중간중간 쉬어가는 오늘 그런 낚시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현재 시간이 6시 50분입니다. 아직까지 학꽁치 입질은 없고 해서 일단 채비를 변경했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 채비를 변경하고 전어 낚시하고 학꽁치 낚시를 같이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이제 카드 채비로 학꽁치 잡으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위쪽에 바늘에다가 이렇게 학꽁치용 미끼를 꽂고 한 세네 개 꽂고 아래쪽에는 그냥 필요 없이 이렇게 하면 일단 전어하고 학꽁치하고 동시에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채비를 변경하고 어둠이 내리더라도 학꽁치 한 마리 잡고 싶어서 영상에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채비를 변경했습니다. 그냥 외바늘로 해가지고는 잡을 자신이 오늘 없네요. 현재 전어는 두 마리 잡아놓은 상황입니다. 아이, 나 이상하게 물었는데. 아, 이상하게 물었는데. 전어, 완전 전어가 나왔다. 이 관건은 최대한 던진한 상태에서 액션은 주되 찌가 내 앞으로 많이 안 오게끔 액션을 줘야 돼. 그래야 오랫동안 놔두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해야 되거든. 예, 좀 놔뒀다가 이 여유줄을 살짝 주고 이래 하면 찌만 움직이잖아요. 움직이지, 옆으로 이렇게. 그래갖고 그러면 조금 다가오기는 다가오는데 천천히 다가오거든. 지금 이 난간 때문에 밑밥을 치려면 올라가서 밑밥을 쳐야 돼서 계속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해야 되겠네.
입질하면은 손에 탁 치는 느낌 와요?
아니, 안 오지. 여유줄 있으니까 안 오고 저기 찌를 덜 올리핀다. 조금 있으면 어두워지면 저기 케미가 잘 보이거든. 그럼 그때 되면 포가 난다. 지금은 흐리멍텅 해갖고 살짝 여유줄을 주고 액션을 이렇게 살짝 살짝 텐션 잡고 하면 푹푹 계속 다가오거든. <laughs> 그런 게 바람이 안 죽네. 잡았어요? 오케이. 들어갔어. 입이 약해서 또 너무 세게 챔질 하셔도 안 되고, 챔질하고는 까먹어가지고 빠르게 좀 들어 올려야 돼요. 위에서 들고 아, 잡았다 이라고 하고 있으면 또 빠져버리거든. 예? 예. 입질 들어오는 거 봤어요? 입질 들어오는 거 봤어요? 들어 올리비지? 조금 기다리면 한순간에 피딩 확 들어온다.
아쉬움만 남긴다. 자, 오늘 낚시 영상은 이렇게 그냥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이 9시 40분 조금 넘었습니다. 영상은 촬영을 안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낚시를 했는데 학꽁치는 오늘 구경을 못하고 전어만 잡고, 예, 그렇게 돌아갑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같이 같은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앞쪽으로는 조명을 켜고 그렇게 촬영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습니다. 아무튼 내일 비가 안 오면 한 번 더 도전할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조금 쉬다가 풀치 낚시로 넘어가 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